한 문제도 풀기 어려운데 이 문제 저 문제 세 개 여러 개가 엉켜 있으니까 뭐 세목별로 세부별로 합의가 되어야 최종적인 패키지 딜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한테는 일종의 그런 상징성을 부여해서 자기가 정치적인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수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
네네.
방위비 분담 문제를 갖고 계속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트럼프한테 1조 5천억을 더 내겠다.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드디어 한국한테 방위 분담 2배 100% 받아냈다. 국방비 5% 다 내기로 했다. 라는 숫자를 줄 수 있는 거죠. 정말 미국이 이건 거의 약탈적 패권국 같은 느낌 아니냐.
네.
우리가 과연 이런데도 미국과 함께 갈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엄격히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현재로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한테도 여전히 비용을 훨씬 줄이는 행위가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동일 주필입니다. 여러분 혹시 타코라는 말 아십니까? 먹는 타코는 잘 아실 텐데요. 요즘 미국에서 유행하는 TACO라는 타코라는 얘기는 그게 아니랍니다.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이라고 그런 얘기가 유행한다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엄포는 크게 놨지만 언제나 뒤로 물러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폭탄을 터뜨리겠다고 엄포를 놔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8월 1일 날 진짜로 터질지 어떨지, 우리 또 안보와 관련해서 이른바 패키지 딜을 하겠다고 해서 여러 가지 짚어봐야 할 게 많습니다. 통상 문제 또 안보 문제 함께 짚어보기 위해서 오늘 그 딱 맞는 연사를 모셨습니다. 이화여대 박원곤 교수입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교수님 딱 1년 만입니다. 그렇죠?
예.
예, 저희가 FN 인사이트를 할 때 지난해 8월 4일 날 출연하셨는데 뭐 딱 1년 만에 또 모시게 돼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좀 오늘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말씀하신 것처럼 1년 만에 다시 출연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제가 이화여대 북한학과에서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댓글에 왜 북한학과 교수가 미국 얘기를 하느냐, 네. 그런 댓글들이 좀 달리기도 하는데, 제가 좀 특색 있게 제 연구 분야와 지역이 미국과 북한입니다. 최근에는 오히려 북한이 좀 잠잠하고 또 트럼프가 등장해서 워낙 뉴스를 쏟아져 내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대통령 으름장이 참 오래 갔습니다. 그렇죠? 처음에 뭐 4월 달에 4월 2일인가요? 그때 뭐 관세 부과하겠다고 했는데 조금 물러서니 또 7월 19일인가 또 부과하겠다고 하더니 그때 또 8월 1일 날이 진짜다 이러면서 8월 1일 날 25% 관세를 좀 예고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까지 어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관세 관련된 그런 얘기 조금 좀 정리 좀 해주실까요?
아마 그 얘기를 자세히 말씀드리면 오늘 하루 종일 걸릴 수가 있는데 <laughs> 제가 그 미국 언론에 나온 걸 보니까 25번 정도 관세와 관련해서 말을 바꿨다.
예, 잠깐 짧게. 그러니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시작점은 아마 많이들 기억하실 텐데 이미 미국 대선 기간 중에 관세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관세맨이라고 불렸고, 또 트럼프가 유세 때마다 가서 관세는 뭐 좀 이렇게 늘 트럼프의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아름다운, 뭐 또 자기가 사랑에 빠진 그런 단어다라는 얘기를 했고, 시작점은 1월 20일이었죠.
아름다운이라고.
뭐 미국을 계속 추적하고 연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저도 좀 충격을 받은 게 첫 번째 대상이 된 국가가 주필님도 잘 아시는 캐나다와 멕시코였습니다. 이 캐나다와 멕시코는 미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가장 인접한 동맹국이자 가장 친밀한 국가죠.
가장 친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들 국가를 상대로 해서 뭐 펜타닐 유입을 이유로 해서 25%의 관세를 먼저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트럼프가 말로는 했지만 정말로 이런 가장 밀접한 관계에 있는 국가부터 관세를 매기는구나 하는 거로 해서 사실상 전 세계를 많이 긴장시켰고, 그 다음부터는 이 동맹국가 우호국 중심으로 상호 관세. 근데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이건 사실상 상호 관세가 <laughs> 아니죠. 그러니까 일반 관세죠.
일방적인 관세죠.
왜냐하면 특히 한국 같은 경우 한미는 우리가 자유무역협정 FTA가 있어서 관세를 다 조정을 했는데 거기에 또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것은 미국이 일방적으로 하는 것은 맞다. 근데 다만 상호 관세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주필님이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한 가지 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양해를 구할 게, 트럼프 행정부가 하고자 하는 경제나 안보 정책을 오늘 비판은 안 하겠습니다.
네.
이게 비판을 하다 보면은 하나하나가 다 문제거리고요.
네.
그러기 때문에 비판보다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네, 네. 그게 사실은 중요하죠. 근데 지금 일부에서는 트럼프의 진정한 의도가 뭐냐. 어떻게 보면 또 관세는 진정한 목적이 아니고 세계에 겁을 주어서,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겁을 주어서 그 미국에 가서 생산하겠습니다. 제조업 부흥을 위해서 관세를 무기로 사용하는 거 아닌가. 교수님께서 파악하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진정한 의도는 뭐라고 보십니까?
매우 이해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주필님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의 발언과 지금까지의 정책 향방을 보면은 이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래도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이것을 뭔가 이론적, 체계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 작업을 사실 지난 몇 개월간 했습니다. 한 명은 스티브 마이란이라고 해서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이죠.
네, 우리가 이제 미란이라고 하는 거죠.
작년, 예, 맞습니다.
예.
예, 또 하나는 재무부 장관 스캇 베센트죠. 스캇 베센트가 뭐 최근에 모습들을 보면 가장 정리되게 여러 가지 정책을 얘기하고 있고, 특히 재무부 장관임에도 불구하고 관세 문제에 이제는 거의 주도권을 갖고 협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그 두 명의 얘기를 종합해 보면 이것은 경제 질서를 바꾸고자 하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종적인 목적은
예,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재정 적자가 이제는 패권국의 위치를 위협할 정도 수준까지 됐거든요.
천문학적이라고밖에 얘기 못하죠.
천문학적이 됐고, 그리고 역대 역사를 보면은 이 재정 적자가 쓰고 있는 방위비, 국방비를 초과할 경우에 그건 패권국 지위에 굉장히 심각한 위협이 되는데 그 수준까지 왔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재정 적자를 줄여야 된다라는 그런 위기감은 분명히 있고, 더 이상 미국이 그것을 할 만한 능력과 의지가 줄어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미국이 그것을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특히 거기에 큰 혜택을 받은 동맹국과 우호국이 거기에 적절한 책임과 비용을 분담해야 된다. 이게 그들의 출발점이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현재 얘기하는 구체적인 세 가지 정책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관세. 말씀하신 관세는 마치 만능의 보검처럼 관세를 활용해서 불공정한 무역 장벽도 없애고 또 환율 조작, 덤핑, 보조금, 경제적인 이해, 안보적인 이해도 이것을 통해서 상대국을 압박해서 그 이해를 보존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환율 조정입니다. 이거는 아직 구체화되지 않았는데 아마 조만간에 환율 조정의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기축통화국가로서 강달러가 유지가 되니까 이 사람들 말에 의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미국의 공산품, 미국의 제조업이 경쟁력을 잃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재정 적자가 커졌다라는 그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을 조정해서 의도적으로 강달러를 약하게 만들겠다 해서 특히 이건 중국에서 중국을 상대로 할 가능성이 크고요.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을 부흥하겠다라는 게 그들의 핵심 인사고요. 예, 그 안에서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를 일종의 정치적인 방법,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이건 스캇 베센트 장관이 며칠 전에 얘기한데 정치적인 그 수단으로 관세를 활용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제 관세만 우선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가 지금 이제 현재 8월 1일 시한 25% 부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뭐 전혀 소식은 들리지 않고 8월 1일까지 어떻게 뭔가 좀 타결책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뭐 좀 조심스러운데 어렵지 않을까.
예측은 뭐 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어려울 수밖에.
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몇 가지 준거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간의 여러 가지 사태 때문에 사실상 아직도 정상회담을 하지 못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2+2 회의가 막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양측의 기본적인 입장은 확인이 되긴 했지만 과연 그것을 어느 정도 수준까지 맞출 수 있을까 하는 8월 1일이라는 시간 자체는 매우 부족한 시간이다라고 판단을 됩니다.
사실 우리에게 시간이 많이 부족했죠, 사실은.
많이 부족했죠. 그리고 근데 과연 8월 1일 날 그러면 원래 그 관세를 미국이 부과할 것이냐 25%잖아요.
예, 예.
보편 관세 <clears throat> 10% 빼고 15%는 그대로 하는 거고 또 품목별 관세는 별개라고 하니까. 근데 저는 부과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러면 그게 부과가 된다고 최종은 또 아니다.
네.
마이런 같은 경우에 아주 명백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중국 견제에서 미국 동맹국과 우호국이 적극적으로 동참 안 해도 괜찮다. 이게 약간 좀 반어법적으로 얘기를 한 건데 괜찮은 이유가 그러면 너희들 관세 더 내고 미국의 방어 공약 약화하면 우리는 손해볼 거 없다.
예, 예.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만큼 중국 견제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것이 관세와도 다 연계되고 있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관세 문제 하나만 뭔가 해도 사실은 이게 쉽지 않은 문제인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보 문제라든지 또 우리는 특수한 상황에 또 주한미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른바 방위비 문제 또 뭐 이른바 전작권 문제까지 나중에 또 잠깐 여쭤보겠습니다만 그런 걸 한꺼번에 해결하기 위한 패키지 딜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근데 더하기 빼기도 어려운데 곱하기 나누기 또 방정식까지 한꺼번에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근데 트럼프를 저희가 이해하면 트럼프는 그런 늘 사업가고 자신의 갖고 있는 이 영향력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한국에 대해서도 처음에 원스톱 쇼핑이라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는 우리 뭐 방위비 분담 문제부터 시작해서 재정부 이런 무역 문제를 한꺼번에 한다. 그러다가 또 나중에 말을 중간에 바꿔서 이 방위비 분담 문제는 또 별개로 하겠다 하고 했는데 결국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왜 두 개를 다 활용 안 하겠습니까? 미국이라는 큰 시장이 필요한 대부분의 국가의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고 말씀드린 50여 개국 조약 동맹을 맺고 방어를 미국이 사실상 책임져 주고 있는데 그건 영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다 같이 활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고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한국이 물론 제일 어려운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북한 핵위협이라는 실존적 위협에 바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베센트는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이제 이란, 이게 지금 트럼프가 제일 곤혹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laughs> 공약을 했다 아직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24시간 안에 한다 그랬는데 이것도.
그래서 러시아를 50일 시간을 주면서 계속 얘기하는 게 러시아가 전쟁을 지속할 수 있는 사실상의 재원을 마련해주고 있는 사실 중국, 인도 같은 원유를 사는 국가 있잖아요. 그 국가들을 2차 secondary 보이콧에 할 거고 관세 100% 때리겠다. 생각해 보시면 이거는 어떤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라 안보적인 이유로 관세로 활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다 연계돼서 한국도 결국은 트럼프 말하는 것처럼 원스톱 쇼핑으로 우리가 포괄적 패키지를 만드는 수밖에 방법이 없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위성락 실장이 비슷한 얘기를 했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문제도 풀기 어려운데 이 문제 저 문제 세 개 여러 개가 엉켜 있으니까 뭐 세목별로 세부별로 합의가 되어야 최종적인 패키지 딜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하나, 트럼프가 정교한 사람이 아니고요.
네. 네.
제가 이야기한 트럼프한테는 수치가 중요하고 그 수치가 의미하는 상징성이 중요합니다.
네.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저들에게 드디어 이것을 받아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나토가 앞으로 5%의 국방비 증액을 약속했잖아요.
예.
그 사실 내용을 보면 좀 표현이 거칩니다만 약간 사기성이 있습니다.
네, GDP 5%요. 예. 네.
무슨 <laughs> 말씀이냐면 일단 타겟 연도가 2035년이에요.
그렇더라고요. 예.
그중에 3.5%는 실질적인 국방비고 1.5%는 간접 비용이고요.
네.
여기서 제일 트럼프를 좀 그렇게 했다 하는 게 자신들이 과연 3.5%로 가고 있는지 중간 평가를 2029년에 하기로 돼 있습니다.
네.
근데 2029년이 트럼프가 물러나는 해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근데 트럼프는 5%를 받았다고 자기는 정치적 승리다 해갖고 미국 국내에서도 얘기를 하니까 뭐 우리가 꼭 뭐 좀 벤치마킹 할 게 있는 거죠.
집 자랑하지 않습니까? 가서. 예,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한테는 일종의 그런 상징성을 부여해서 자기가 정치적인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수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
네. 네. 네, 네, 네.
그거는 우리가 좀 염두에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잘 하시겠죠, 뭐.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도 이런 경제에 사실 경제 분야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네. 네.
근데 안보 분야도 같이 연계돼 있으니까 그런 상징성 있는 것들을 줘야 되는 거고요. 제 판단에 한국에서 경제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25% 관세도 있지만 우리에게 주력 상품인 자동차와 반도체죠.
네. 네, 네, 네.
예, 철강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만 특히 이 두 곳의 개별 품목 관세를 어떻게 줄이느냐.
네.
저는 그래서 국방 분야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리도 5% 얘기를 해야 되고요. 이 5% 국방비를 증액을 하는 것은 이미 미국이 우리한테 요구했다 봐도 저는 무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 5월 말에 샹그릴라 대화에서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36분짜리 긴 연설을 했는데요.
헤그세스. 네.
거기서 한국이 34분에 한 번 잠깐 얘기가 됩니다.
네.
오히려 인도태평양의 핵심 국가 동맹국은 일본, 필리핀, 호주, 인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세한 얘기가 나오는데 한국에 대해서는 잠깐 얘기가 나오고 없어요.
네.
그리고 한국을 비롯해서 인도태평양에 있는 동맹국들도 왜 나토는 5%를 내기를 했는데 여기는 북한 위협 더불어서 중국이라는 큰 위협이 있는데 왜 안 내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우리도 일단 국방비를 증액한다. 근데 5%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토의 그 전례를 따르면 사실 좀 되거든요.
네. 네.
또 하나는 방위비 분담 문제를 갖고 계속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1조 4천억, 1조 5천억 정도를 내고 있습니다만 이것의 100%, 이게 방위비 분담이라는 게 미국의 주둔 비용 중에 3개 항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내게 돼 있는 거고 그것을 SMA라는 특별 협정에 따라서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정확히 계산은 안 나옵니다만 지금 우리가 내고 있는 1조 5천억 정도가 50%는 좀 상회하는 그 정도의 액수로 보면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렇다면 트럼프한테 1조 5천억을 더 내겠다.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드디어 한국한테 방위 분담 2배 100% 받아냈다. 국방비 5% 다 내기로 했다.
네.
한국의 방어에 대해서 한국이 다 책임을 지기로 하겠다. 라는 숫자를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걸 저는 상대로 오히려 이쪽 경제 쪽에서 계속 말씀 나눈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분야의 관세, 개별 품목 관세를 낮추는 그런 형태의 협상이 오히려 우리한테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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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저희 파이낸셜 뉴스 7월 21일자 신문인데요. 요런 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국의 조건을 수용하고 그런 때는 우리가 최소한 여기 나온 것처럼 5%, 예, 최소, 최대 10%까지 우리가 낮출 수 있도록 미국의 조건 일정한 수용하는 부분 대신 그런 교환, 뭐 바터 이런 걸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편관세 10%는 그건 건드릴 수가 없고요. 뭐 그건 전 세계 모든 국가에 하겠다라고 트럼프가 한 거니까 그럼 10% 위의 관세에 보편 관세가 얼마만큼 가느냐인데 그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품목별 관세가 우리한테 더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낮추는 작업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결국 트럼프 대통령 손에 뭔가 쥐어줄 수 있는, 확실하게 수치로 나올 수 있는, 자기 국민들에게, 미국 국민들에게, 특히 지지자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자기 업적이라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경제 분야보다는 오히려 그런 안보 분야나 이런 데서 주둔 비용이라고 한, 주한미군 주둔 비용이나 내더라도 결국 우리가 결국 국내로 환류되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양보하는 그런 대신에 관세율을 이렇게 최대한 낮춰서 최소화 놓을 수 있는 뭐 그런 협상 전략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우리 저 통상교섭본부나 안보실에서 생각을 다 하고 있겠죠.
그렇습니다.
<laughs> 뭐 또
예. 예. 지난번에 위성락 실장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런 안보적인 고려, 그리고 아까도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경제에 대한 이해와 안보적인 고려를 두 개를 같이 연계해서 하겠다라는 입장이 분명하니까요.
네. 네. 네, 네.
우리도 그 방향을 보고 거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트럼프 시기에는 일부에서는 뭐 주고받기식의 협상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걸 받아야 된다.
네.
맞는 말이긴 한데요.
네, 네.
트럼프가 현재 특히 동맹국 우호국을 상대로 요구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입장에서는 0이고요. 0에서 마이너스입니다. 다.
네.
그러니까 모든 국가가 이걸 플러스로 만드는 작업이 아니라 최대한 0에 가깝게 만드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한테 주어진 피해를 최소화하는 그런 작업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참 안타깝지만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금 현재 대미 무역 흑자국이고 그것도 이제 상당히 상위권에 있는 나라인 건 분명하니까 대미 무역 흑자폭을 줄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우리도 뭐 우리가 꼭 손해 보는 건 아닌 그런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그 주피님, 거기서 가장 핵심은 일부에서 이런 의견들을 합니다. 정말 미국이 표현 좀 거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거의 약탈적 패권국 같은 느낌 아니냐.
네.
이 동맹국가 우호국한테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우리가 과연 이런데도 미국과 함께 갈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엄격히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물론 이게 앞으로 뭐 10년이 지금 20년이 지나서 세계 질서에 더 근본적인 변환이 일어나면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한테도 여전히 비용을 훨씬 줄이는 행위가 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한미 동맹을 유지해서 북한 위협을 대비하는 것이 동맹을 철회해서 혼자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비용도 적게 드는 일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미국과의 이런 경제적인 질서의 그쪽의 요구가 과다하다 느끼다 하더라도 미국이 만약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그런 패권을 없애버린다면 그 후에 오는 혼란들, 한국 같은 국가를 비롯해서 특히 무역에 의존하는 국가들 입장에서의 오는 그 타격은 그거는 상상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감정적, 심정적으로는 어떻게 저럴 수 있냐, 우리는 혼자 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더 냉철하게 전략적 사고를 한다면 지금까지는 그래도 미국과 같이 가는 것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뿐만 아니라 그 콧대 높은 유럽의 국가들도 그렇고 전 세계 국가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미국의 그 어떤 태도에 대해서 물론 비판할 점은 비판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걸 받아들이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우리 실리를 취하는 뭐 그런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네.